지금 바탕화면 배경은 사라지고 이건 물음표로 바뀌었고, 지금 이거 봐. 이렇게 됐고, 지금 폴더 보면은 D 드라이브가 사라졌어. 와, 미치겠다. 얘는 계속 계속 삑삑거려. 아, 큰일인데.
연구소 맡기시면은 돈 꽤 나오실 거예요.
돈이 꽤 많이 나온다고요?
네. 그러니까 이상한 데만 안 맡기면 돼요. 왜냐면 이상한 데 맡기면 신뢰가 없는 애들이 괜히.
보세요?
예, 지금 작업을 해봤는데 물리적 손상이 좀 심하셔서 아직 데이터 끄고 접근이 계속 안 되고 있어요.
아, 네.
그래서 부품을 계속 교환하면서 어떻게든 호환성 맞는 걸 찾아서 계속 해보고 있는데 아직은 그게 안 되고 있는 상황에서 계속 작업을 해보고 있고요. 예, 월요일날 다시 한번 연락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.
어.
이게 무슨 소리야?
존나 카리스마 있어. 그러니까 여자들이 뻑이 가지.
다 된 건가요? 아, 네, 감사합니다. 가면 되죠? 네, 감사합니다. 들어가겠습니다. 네, 사장님 인사하고 올게요. 사장님 들어가겠습니다. 네. 지금 하드디스크 설치를 마치고 다시 집으로 복귀하겠습니다. 아, 컴퓨터 들다가 여기 팔에 봐봐. 아씨, 아파 죽겠네. 자, 좌회전 받아야 돼, 받아야 돼. 나이스.